미국에 자가 소녀시대 티파니, 고풍스러운 인테리어 앞에서 빛나는 미모 자랑. 소녀시대 티파니가 다양한 매력을 담은 근황을 공개하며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티파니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HFYMN이라는 멘트와 함께 다수의 사진을 게재했다. 공개된 사진 속 티파니는 초라한 민낯 셀카를 남기거나 고급스러운 욕실에서 스트라이프 파자마를 입은 채 거울 셀카를 촬영하는 등 꾸밈없는 자연스러움을 드러냈다. 특히 뽀얀 피부와 청초한 눈매, 매끄러운 머릿결은 민낯임에도 여전히 소녀시대 비주얼 센터다운 존재감을 발산했다. 또 다른 사진에서는 진한 메이크업과 장미 머리 장식, 블랙 티셔츠 차림으로 강렬한 플라멩코 무드를 풍기며 전혀 다른 분위기를 연출했다. 슬레이트를 들고 포즈를 취하는 모습은 프로페셔널한 아우라를 강조하며 무대 위 카리스마를 엿보게 했다. 댓글에서의 팬들은 진짜 예쁘다, 늘 응원해요, 여신인가요 내 사랑 언니 최고예요 등 아낌없는 찬사를 보내며 열띤 반응을 보이고 있다. 한편 티파니는 과거 한 매체와의 인터뷰를 통해 재테크를 잘 한다면서 저축을 비법으로 꼽은 바 있다. 티파니는 인터뷰에서 세금 떼고 필수 지출을 제외하고 남은 돈의 70%를 저축한다며 쓸데없는 소비는 하지 않는 편이라고 말했다. 이어 미국에 자가를 마련했다는 티파니는 내 집 마련했는데 뿌듯했다며 이모와 은행에 가서 돈도 붙이고 서류를 정리하는데 기분이 좋더라. 미국 드라마에 나오는 독립적인 여성이 된 듯한 기분이고 그래서 에너지 넘치는 노래들이 잘 써진다고 말했다.